물 안 생기는 아삭하고 새콤달콤한 오이깍두기 무침이에요. 세척한 오이는 길게 4등분으로 잘라서 깍둑 썰어주세요. 양파는 오이보다 작게 깍둑 썰어주세요. 오이 양파에 굵은소금, 올리고당 넣고 버무려서 5분. 중간에 전체적으로 섞어주세요. 고춧가루, 설탕, 참치액, 간장, 식초, 고추장 넣고 잘 섞어주세요. 절인 오이와 양파는 물기를 꾹 짜서 양념장에 넣어주세요. 물이 꽤 많이 나왔어요. 으깬 통깨 넣고 뒤적뒤적 무쳐주면 완성! 새콤달콤 아삭한 오이무침은 입맛을 돋구어서 리필하면서 먹게 되는 백반집 인기 반찬이에요. 4칸 용기에 담아서 하루 한 개씩 꺼내서 먹으면 일주일이 편해지는 밑반찬 밀프렙까지 완성! 봄 미각을 깨워주는 새콤달콤 양념의 오이무침 정말 맛있어요.